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안티다원님의 글, 좋은 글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훈 씨를 책망하는 것이 그를 돕는 길이다. 전광훈을 책망하는 것이 그를 돕는 길이다. 맞는 말이죠. 전광훈 씨 옆에서 지금 아부하는 사람들은 전광훈을 망치는 주역들입니다. 전광훈 지옥 가라고 아주 학수고대하고 비는 존재들이죠. 자, 읽어드릴게요. 김진 씨가 홍준표는 좁쌀이고 전광훈은 거목이라며 홍준표를 까댔다. 전광훈 씨가 거목인지 거악인지는 더 지켜보다가 결말이 날 때쯤 평가해야 온전할 것이다. 김진 씨처럼 전씨를 빨아대는 건 전씨를 돕는 게 아니고 교만을 부추겨 아주 망가지게 만드는 것이다. 김재원이란 사람도 평소 약주를 많이 한다고 알려졌는데 약주 탓인가. 무슨 전씨가 천하통일을 했다는 등 이상한 소리를 했다. 천하통일인지 천하의 행패를 부린 건지도 더 진행을 봐야 한다. 벌써 행패가 드럼통으로 하나다. 표현이 참 적나라하죠. 어떤 현상들을 볼 때 그 대상의 가능성과 한계를 동시에 봐야지 한쪽 튀는 것에만 관심하다가 사기를 당할 수 있다. 전시 주면서 아직도 빠리하는, 빨아대는 인생들, 거리를 두고 객관적 비평 작업을 해야 한다. 튀는 현상에 몰입돼 빨아대다가 닭 쫓는 게 지붕 쳐다보는 격 되기 쉽다. 전시에는 허단 문제를 노출시켜왔는데 그 중에 가장 큰 문제는 신뢰성 부족이다. 거짓말과 허언이, 허언이 상습화됐다. 그와 가까이 했던 인플루언서들에게 물어보면 아마 고개 대저울 자들 여럿 되지 않을까? 황교안, 김문수, 이재오, 김경재, 강연재, 김무성, 점점점점. 이분들에게 귓속말로 그분 믿을만 하더냐고 물어보면 아마 no, no일 것이다. 한때 선동하고 흥분시키고 돈으로 분칠하고 해도 이성적 존재자인 인간의 마음을 계속 잡아놓기 어려울 것이다. 물론 가스라이팅된 마취 상태의 광신도는 끝판까지 함께하다가 나쁜 레이아웃 운명일 테고, 정성구 박사는 일찍부터 전씨를 빨고 뭐 루터도 욕을 했다면서 교주를 옹호했다. 물론 루터가 전씨처럼 빤스니 하나님 죽이겠다느니 악담한 적 없었다. 왜 칼빈주의 대명사께서 전빠가 되셨었는지 그분답지 않은 매너였다. 혹시 지금쯤 후회하고 계실까? 지금 전시 주변에서 유튜브로 계속 빨아대는 분들 일찍 거두는 게 본인에게 좋고 전체를 돕는 것이 된다. 계속 빨아주면 교만이 바벨탑되어 심판 내릴지 모르므로 전씨의 나쁜 언행을 사정없이 책망해줘야 재앙을 피하도록 돕는 것이다. 맞죠? 전광훈 씨 살 길은 회개밖에 없어요. 그럼 주변에서 빨아대면 안 되죠. 책망해야죠. 특별히 전시 행동대장 표독 인상님은 조나단 목사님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절제하고 언어를 순화시키거나 retire 하는 게 좋을 것이다. 어떻게 그토록 심한 욕설로 인생살이 한단 말인가? 교주의 맹신도라 해도 주체 인격이 있을 것 아닌가? 헌법학자니 경제, 국제정치학자니 하는 분들도 내심 교주의 신뢰성에 의문이 생겨가고 있을지 모른다. 한 사람, 한동안 사람 불러다가 국제적이니 세계적이니 씨부리며 선전용으로 써먹다가 잊어버리곤 하는 거 실감할 것이다. 언제 다시 불러 용돈 좀 얻었을까 기대하며 희망 고문 누리고 있는 인사들 계시겠지만 꿈 깨는 게 좋다. 나이 들고 돈이나 성덕으로부터 품격 지켜내는 게 득되는 매너다. 그렇죠. 그 원로 목사님들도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 돈 몇 푼에 평생 목회한 거 다 날려버린 거예요. 인격적으로 존경받던 거 다 날려버린 거예요. 그 얼마나 하찮아졌습니까? 얼마나 비굴해졌습니까? 얼마나 초라해지고 한심해졌습니까? 그 돈 몇 푼에 달려드는 어른 목사님들. 비참한 존재들이죠. 특히 장경동님 전시 관련 그만 떠들고 다녔으면 좋겠다. 무슨 콜라보가 있어 그러는지 모르나 정상적 목회자라면 전시의 질 나쁜 언행을 감싸고 나팔 불어줄 수 없을 것이다. 그만 쉴드치기 바란다. 곧 다가올 부활주일에는 광화문을 점령하려는 교계 연합단체들이 전광훈 교와 숫자 경쟁하며 꼴벌견 싸울 모양이다. 이런 세력투쟁 위한 집회를 왜 해야 하는지. 각 개교에서 예배하면 되지 왜 전씨와 소씨의 세력 다툼장 만들려는 듯 난리들인가. 하긴 이번엔 전씨 우상주의가 광화문을 독점하고 쇼하는 거 막아야 되니까 필요도 하겠다만. 전씨의 애국운동을 뭐라 하는 거 아니다. 왜 애국운동을 통해 자기 우상주의와 이단 사이비 언행으로 한국교회에 치명상을 입히냔 말이다. 전씨를 돕는 건 그에게 아부 떠는 게 아니고 그의 질 나쁜 언행을 사정없이 책망하는 것이다. 그래야 피해를 줄이거나 전씨가 나쁜 언행을 삼가게 된다. 부추기면 그를 구렁텅이에 넣어 곤경 만나게 하는 행위다. 애국하려면 건강하게 해야지 이런 유사 다단계 약장수 같은 수법으론 좋은 결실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전반인들, 전세계 나라 운명 달린 것처럼 목매지 말기 바란다. 역사와 존재, 세계의 진행은 하나님 성삼위께 달렸다. 그분이 아니라 그분이 아니 그분이 이 나라 적화시키려 작정하셨으면 꼼짝없이 그리 된다. 하나님이 막으시니까 막아지는 거란 얘기죠. 전씨의 언행은 어쩌면 이 나라의 두려운 심판을 초래하는 작태일지도 모른다. 그를 회개하도록 책망해 나라가 복받도록 함이 마땅하다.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이사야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전광훈 주변에서 아부하는 사람들, 빨아대는 사람들, 여러분들도 회개해야 됩니다.
돈 때문에 빌붙어 있는 사람들 부끄럽게 여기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전광훈 씨도 살고 여러분들도 살고 그리고 광신도들도 돌이킬 수가 있는 겁니다. 부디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막 열불 내고 막 그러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불쌍해서 그래요. 너무 불쌍하잖아요. 불쌍한 사람들 놓고 열불 내면 뭐 하겠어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권면할 뿐이고 가슴앓이 하면서 기도할 뿐이죠. 주님, 저 영혼들을 가련하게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말씀 위에만 섭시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